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어느 도시에서 공용 자전거 1회 이용 시간이 평균 60, 표준 편차가 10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25회를 이미 추출했다고 했으니까 그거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한다면 x바는 정규 분포 평균은 그대로인데 분산을 25로 나눠야 되는 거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를 이용하시면 2의 제곱을 따르겠죠. 자, 그랬을 때 25의 합이 1450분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합을 구할 땐 표본 평균에다 몇 배 합니까? 이 개수를 곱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x바가 이걸 25로 나누시면 몇이 나와요? 25, 1350을 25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4 곱하시면 1000이 나오고 5가 되겠네. 5, 5를 곱하시면 1250 나오고 여기서 200이 되는 거니까 8, 즉 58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럼 확률 밀도 함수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정규 분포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는 이렇게 되고 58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간격이 2인데 이거는 1시그마죠. 시그마가 문제에서 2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1에 대한 그 확률 값은 0.3413이 돼서 그거 이상일 확률은 0.8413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